네, 무료점사 신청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무료점사 신청 가능하시고요. 신청하실 때 문자로 그 구독 아이디와 상담하실 내용 한 가지 질문이거든요. 그 내용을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지금 문자가 많이 왔어요. 근데 내용에 가능한가요? 무료점사 신청 가능한가요? 무료점사 어떻게 해야 되나요? 무료점사 볼 수 있나요? 봐주세요. 막 이런 식으로만 보내실 때 답장도 당연히 안 하고 그런 분들은 저는 다시 답장을 드리지 않아요. 그거 알고 계셔야 되고 아이디하고 내용만, 상담하실 내용 한 가지 질문에 대해서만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상담하실 때 상담 이외의 질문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 상담 내용을 하다 보니까 좀 너무 길어져서 제가 편집하기도 어려워서 저랑 상담하셨던 분들 분명히 계셔요. 근데도 제가 안 올리신 분들도 있어요. 그게 내용이 나빠서 안 올리는 게 아니라 내용이 너무 길고 본인이 이제 그 상담 내용과는 다른 내용들을 너무 많이 말씀하실 경우 제가 편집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사실 그냥 포기하고 제가 그냥 안 올릴 땐 있거든요. 그래서 좀 안 올라간 것들이 많아요. 아마 아실 거예요. 저랑 상담하셨던 분들 왜 내 거 안 올라오지라고 생각하셔도 그런 경우 제가 그래서 이런 거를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상담 내용 이외의 것은 얘기 안 하셨으면 좋겠고, 사담하려고 제가 상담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상담 내용에 관해서만 저희 통화 좀 똑바르게 올바르게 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그리고 예의는 지켜주세요. 말투에 대해서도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 저도 좋은 뜻으로 하려고도 하고 아무리 제가 컨텐츠를 쓴다고 해도 어쨌든 본인이 선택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담하실 때 사실 진실되게 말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나중에 돼서 그랬다 저랬다 이렇게 저한테 말씀을 개인 상담하실 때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건 제가 기분이 나쁘지만 <laughs> 본인이 이제 또 이제 이게 컨텐츠 때문에 말씀을 못 하시는 거 제가 이해는 하지만 웬만하면 솔직하게 말하실 분, 정말 그러실 분들이 저는 필요하고, 그런 사람들한테 제가 점사를 봐드리려고 이거를 한 거기 때문에 너무 그러신 분들은 이제는 앞으로는 전화 중간에 그냥 끊을 수도 있어요. 제가 말씀은 드리고 끊지만 컨텐츠로 활용도 안 하려고 제가 끊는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일단은 본인이 듣고 싶은 내용이 안 나왔다고 기분 상해 하지 마셔야 되고, 그것도 그리고 상담은 하고 나서 저한테 이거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만약에 이걸 보신다면 다른 분들한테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상담을 하시고 나서 끊고 나서 저한테 방금 상담한 내용을 컨텐츠로 사용 안 하시면 안 되겠냐, 자기가 좀 내용이 너무 다른 사람이 들었을 때 알 것 같다라는 둥, 좀 너무 그렇게 점사가 나온 것 같아서 좀 그렇다는 둥, 자기가 자기인 거 들킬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꽤 생각보다. 근데 그거는 안 되는 거고요. 저는 컨텐츠를 활용한다고 해서 상담을 다 해드리고, 사실 정말 거의 1시간씩 통화하시고 나서도 진짜 저한테 그냥 내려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진짜 저 기분 되게 나쁘거든요. 그러시면 안 돼요. 애초에 마음을 잡고 정확히 전화를 하세요. 아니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거 감당 안 되실 것 같고 혹시 저럴까봐 저럴까봐 이런 거 다 따지시고 저한테 그때 가서 뒤늦게 상담 다 끝난 후에 안 올려주시면 안 돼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상담 비용 다 받을 거예요. 상담 그렇게 하실 경우는 상담 비용, 개인 상담 비용을 저는 받을 거예요. 제가 5분을 상담했던 10분을 상담했던 1시간을 상담했던 제가 받아야 될 금액을 저는 받을 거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그 컨텐츠를 활용 안 하셨으면 좋겠으면 비용을 지불하셔야 된다는 거 아셔야 돼요. 저도 진짜 시간 짬내서 해드리는 거지 진짜 한가해서 해드리는 거 아니고 아셔야 되거든요. 그거는 기본 매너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거 감당 안 되실 것 같고 자신 없으시고 생각보다 너무 디테일했다든가 좀 듣기 싫은 말 너무 들었다든가 해서 기분이 상하시던 이런 거는 본인이 몫이에요. 아예 상담 연락을 안 하셔야 돼요. 그런 분들은 알고 연락하세요. 나중에 뭐 빌면서 저한테 뭐 돈이 없다는 둥 막 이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뭐 제가 무슨 자원봉사자는 아니거든요. 제가 이게 봉사하고 싶은 마음에 할 땐 하더라도 그렇게 막 그냥 무턱대고 그냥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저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아셔야 돼요. 무슨 이거 해준다고 하니까 되게 이런 무당들이 착한 줄 착각하시는 분들 있어요. 그건 어디까지나 제가 그러고 싶을 때만 가능한 거예요. 근데 본인들이 다 상담해놓고 뒤에 가서 그러시면 안 돼요, 저러시면 안 돼요, 마치 나는 그래야 되는 사람인 것처럼 말하지 마세요. 저는 그래야 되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 아셔야 되고, 어쨌든 지금까지 있었던 상담을 제가 많이 진행을 해보고 컨텐츠로 쓰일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었지만 그건 제 마음이라는 거, 쓰실 거예요 안 쓰실 거예요, 안 쓰시면 안 돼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 애초에 전화하지 마세요. 저는 가차없이 쓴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 그걸 정말 안 쓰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개인 상담 비용 지불하셨으면 좋겠어요. 하셔야 돼요. 이거 지금 무료점사 신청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알고 숙지하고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문자는 다른 문자 보내지 마시고 상담 내용과 아이디 뭐 상담하시나요? 봐주실 수 있나요? 이런 거에 답변 제가 일일이 못 드려요. 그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봐드린다고 갑질하는 게 아니라 <laughs> 룰은 정해야 될 것 같아서 저도 <laughs> 처음에는 이런 거 없이 했는데 너무 약간 대중 없이 저도 좀 봐드리는 것도 있고 좀 그러더라고요. 룰이 좀 필요하더라고. 그래서 그거 알고 숙지하고 연락주세요. 그리고 전화해서 너무 오래 시간 저는 안 받으려고 해요. 왜냐면 편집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힘들 뿐더니와 사실 상담 내용은 어차피 좀 10분 이내에 다 나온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조금 짧게 앞으로 진행하실 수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정말 장난 연락, 저한테 로또 1등 물어보신 분 이거 보셨으면 좋겠긴 한데, 로또 1등 자기 언제 되냐 이렇게 보내시는데 장난 연락하지 마세요. 네, 장난 연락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그 무료 점사는 제가 봐드리고 싶을 때 내드리면, 예를 들면 시간이 될 때, 그리고 문자를 봤을 때 내가 봐드리고 싶은 분한테 장문으로 잔뜩 보낸다고 제가 봐드리는 게 아니에요. 막말로 제가 봐드리는 거지만 저희 신령님이 보고 싶으신 분 보는 거예요. 한마디로 쉽게 설명하면. 그렇기 때문에 잔뜩 보낸다고 <laughs> 그건 아니니까 너무 막 뭐 애절하게 보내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좀 약간 난감하거든요. 그리고 이틀 안에 저가 답장이 없으면 당첨 안 되신 거거든요. 그러면 그냥 구독 취소 누르셔도 되고 본인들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그냥 편하게 하세요. 기분 상해하지 마세요. 저도 다 받아들일 수는 없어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연락 주시고 그 안에서 저도 시간이 될 때 저도 사생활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생활을 다 빼고 그런 시간, 괜찮은 시간대에 제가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요즘 좀 바빴어서 제가 외부에 나갈 일도 있고 좀 기도도 많이 다녔었고 해서 그런 시간은 다 빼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뭐 저는 왜 답장이 없어 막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laughs> 기분 나빠하실 그건 아니니까 서로 그냥 안 됐으면 그냥 쿨하게 안 됐구나 하고 그냥 구독 취소 누르셔도 되거든요. 저랑 상담하시게 될 분들 앞으로 어떤 분들인지 모르겠으나 좋은 상담 되셨으면 좋겠고, 저하고 상담하셨던 분들 여태까지도 좋은 일 진짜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어요. 힘들지 않게. 그리고 막 그렇게 하시면서 정말 자기가 점사를 보고 싶고 하시면 개인 상담 신청하세요. 개인 상담 비용은 5만 원이고 한 가지 질문은 10,000원이에요. 근데 한 가지 질문을 할 땐 저가 대답이 좀 간결해도 이해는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자꾸 다른 질문을 하셔. 그러면 안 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요즘 무료점사 되냐고 계속 연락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합니다. 하는데 안 뽑힌다고 해서 기분 상해하지 말라는 말씀과, 그리고 여태까지 룰 없이 했다 보니 지금은 룰을 좀 정해주는 거와 그리고 제 개인 사생활이 있기 때문에 조금 많은 분들이 못 봐주는 때가 있고 어느 날은 또 많이 보는 때가 있고 한다는 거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무료 점사는 좀 제가 오래 할 거예요. 하려고 해요. 어쨌든 제 시간에 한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계속 간다고 보시면 되고, 연락은 주세요. 그리고 막 번호 바꿔서 연락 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지 마세요. 그거는 결국에는 나를 떠보는 거와 마찬가지인 거야. 그거는 기분이 나빠. 차라리 내가 봤던 사람인데 라고 말을 하세요. 그리고 무료점사 같은 경우는 사실 봤던 사람들한테는 기회가 주어지진 않아요. 그거는 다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좀 봐드려야 되는 분들이라서 정말 내가 조언을 구하고자 한다면 개인 상담 신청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자꾸 문자 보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분들 답장 다 안 드리는 거 아시죠? 아실 거예요. 일단은 서로 존중하면서 상담하길 원해요, 저는. 그리고 제가 조금 말이 세게 나간다는 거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제가 점사 볼 때는 제가 보는 것보다는 좀 봐주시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순간적으로 욱할 수도 있고 하는 거 사과는 빨리 드릴 테니까 <laughs> 서로 기분 상하지 않게, 그리고 애초에 기분 상할 것 같으면 제가 좀 앞에 멘트 좀 해드리거든요. 그거 아시고 마음 잡고 같이 상담 잘 했으면 좋겠고, 힘드신 부분 너무 힘들다 싶으면 무료점사 신청도 좋지만 안 되신다고 기분 상할까봐 나는 그게 기분 상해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지 마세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문자는 아이디와 내용, 상담하실 부분 한 가지 질문, 내용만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알겠습니다. 미담 신타로였고요. 앞으로 좋은 상담 이어나갈 수 있게 무료점사 신청해 주시되 사적인 말은 안 하시고 그런 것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미담 신타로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시청해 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건 정말 제가 매번 말씀 안 드려도 항상 감사드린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미담 신타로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가정에 평안이 있기를 제가 바랄게요. 네, 무료점사 신청해 주세요. 여기까지 찍을게요.